이틀 전에 공개된 원신 페스티벌 in 상하이 피브이에서 호두가 메인으로 등장했다. 일단 짧게 감상 한번 해보시죠. 이 피브이는 중국의 창사라는 도시의 옥외 광고에도 활용되었다. 이외에도 호두는 정말 다양한 콜라보나 오프라인 이벤트에도 자주 나오는데 너무 많아 간단하게만 알아보면 우리나라 신촌 현대 백화점과 시카고 팝업스토어 일러스트, 중국과 일본의 로손 콜라보, 중국의 원플러스 콜라보, 일본 스위츠 파라다이스 콜라보, 이천이십삼 년 새해, 설날, 해등절 기념 일러 등등 온 세상이 호두다. 그리고 호두는 현재까지 나온 역대 픽업 매출 일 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비록 야란이라는 미친 성능캐를 등에 업긴 했지만 픽업 비율 자체도 크게 안 밀려 호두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실감할 수 있다. 이 정도면 원신을 대표하는 캐릭터 중 하나가 바로 호두임을 알 수 있는데 도당체 호두가 이렇게나 인기가 많은 이유는 대체 뭘까? 호두는 나온 지 이 년 사 개월이나 된 매우 오래된 캐릭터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딜러 원탑에 메인딜러 전체로 범위를 넓혀도 최상위권에 속하는 성능을 보여준다. 게다가 폰타인의 주 원소는 워터. 호두는 워터 원소와 찰떡궁합인 메커니즘을 가졌으므로 미래에도 계속 쓰일 가능성도 높다. 유라나 클레 같은 인기나 호감도는 높아도 매출은 낮은 캐릭터를 보면 성능에 아쉬운 경우가 많은데 결국 이러니저러니 해도 성능이 받쳐주기 때문에 호두가 최고의 인기를 유지할 수 있고 공식에서도 밀어주는 캐릭터가 될 수 있었다.
원신에서 호두만큼 독특한 캐릭터는 찾아보기 어렵다. 장난꾸러기에 명량, 쾌활하며 다소 칙칙할 수 있는 검은색 위주의 수수한 디자인임에도 숨길 수 없는 미모와 눈동자에 새겨진 꽃은 머리마저도 꽃받침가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지만 사실은 속도 깊고 종려 할아버지와도 잘 놀아주고 어린 나이에 왕생당을 잘 이끌어나가는 사장님이다. 덤으로 잼순이 제형 허벅지 일 위인 것은 보너스. 게다가 타이즈, 스타킹 등으로 맨살을 잘 보여주지 않는 원신에서 다리 맨살을 쫙 드러내준 것도 매력 포인트. 이쁜데 사 차원 캐릭터, 이거 완전 히트거든요. 이 정도로 특별한 아이덴티티를 가진 캐릭터는 원신에서도 드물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호두를 좋아하지 않을까? 일본과 외국에서는 호두의 성우가 다카하시 리에라는 아주 유명한 성우라는 것도 호두의 인기 이유 중 하나라고 한다. 성우에 대해서는 하나도 모르는 내가 들어도 호두의 일어 연기는 아주 잘 된 것 같기는 하다. 별개로 우리나라 호두 성우님의 연기도 매우 잘 되었다고 생각하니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다.
쭈쭈는 놔두고 둘째 쭈쭈는 병을 봐주네.
지금까지 호두가 인기 많은 이유를 나름 장황하게 말했지만 사실 정리하면 아주 간단하다. 호두는 성능도 좋고 이쁘고 귀엽고 성격도 특별한 데다가 목소리까지 완벽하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다는 것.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